지금 옮기는 곳에서 어쨌든 피딩을 봐야 돼요.
앓던이티비.
아이하, 저희는 오늘 아, 좋은, 좋은 데 왔어요. 좋은 데. 안성에 있는 미리내성지, 어, 저수지 이름으로는 미산지에 왔습니다. 좋은 점은 주변에 카페도 많고 식당도 많고 아주 이쁜 데가 많아요. 근데 나쁜 건 물고기가 잘 안 나오고 나와도 작아.
물고기가 안 나와.
우리 물고기 잡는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런 데 왔습니다. 라면 끓여 먹으러 왔어요. 사실 주변에 뭐 맛있는 식당도 많고 한데 거기는 이따 저녁 때 갈 거고요. 일단 점심은 가볍게 신나, 아, 아, 가볍게 풀라면 하나 끓여 먹고 낚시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물이 안 끓어.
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, 라면이 있기에 세상 살맛나. 하루에 열 개라도 먹을 수 있어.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, 맛 좋은 라면은 어디다 끓여? 구공탄에 끓여야 제맛이 나네. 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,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.
지금 어떤 상황인데?
상당히 깊숙이 들어가 있어요, 애들이. 멀리. 너무 힘들어요.
얼?
안녕하세요. 지금 오후 네 시에요. 벌써 세 번째 포인트에 와서 하고 있는데 안 나오네요. 여기 저수지에 원래 수량이 많지도 않은데 물을 많이 뺐어요. 가을인데. 잡으시는 분 보니까 거의 오십 미터 이상 장타를 쳐서 거의 착수된 데에서 잡으시더라고요. 아, 좀 포인트를 옮겨 봐야겠다. 그나마 좀 수심이 나온 대로 옮겨야겠다 하고 지금 넘어왔습니다. 잘하면 오늘 또 꽝이겠는데요. 이거 오후 네 시까지 지금 입질도 못 받고. 일단 타잔이랑 한번 끝까지 해볼게요. 타잔 지금 집중한답시고 카메라랑 멀리 있어갖고. 승규야, 괜찮니? 저희는 또 <coughs> 지금 시간이 몇 시야? 다섯 시가 다 돼서 지금 옮기는 곳에서 어쨌든 피딩을 봐야 돼요. 아, 그래서 피딩을 어디서 볼지 계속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제일 유명한 포인트가 십자가 포인트라는 데가 있는데, 아, 거기서 피딩을 볼지 아니면 한 번 더 옮길지 일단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같이 가시죠. 어, 야, 진짜 오랜만에 속 시원하게 들어간다.
그러니까.
나는 입질이.
저거 여기 비거리 나와요?
안 나오지.
아, 내려가시냐고?
이 정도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유, 지금 몇 시야? 여섯 시 오 분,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저는 오늘 이거 원태클로 거의 했어요. 어, 되게 꼬리 액션이 좋은 웜으로 프리리그 십 그램짜리 sinker 써서 프리리그로 계속 진행을 했는데 입질이 한 번도 없네요. 그리고 채비 교체 장인 타잔, 지금 뭐 말할 수 없이 많은 채비를 바꿨고 <laughs> 마지막 채비 뭐 한다고?
콜로라도 블레이드가 달린 스피너베이트.
네, 콜로라도 블레이드가 달린 spinnerbait를 한답니다. 오, 파장을 극대화하는 콜로라도 블레이드에 이분의 일 온스냐?
네.
이분의 일 온스 spinnerbait를 해본다네요. 여기 물이 맑아서 좀 화이트 계열의 은색 블레이드로, 여기가 유일하게 여기서 저희가 다녔던 데 중에 수심이 좀 깊은 편이어서 거의 마지막 채비로 spinnerbait를 골라본 것 같습니다.
이경규 아저씨도 마지막에 잡았잖아.
이경규 아저씨는 뭐야?
그 도저부에서 마지막에.
네, 저희는 미산지에서 지금 밥까지 먹고 낚시 완전히 마무리했어요. 오늘의 조과 꽝! 영마리 영입질. 저희가 저번 낚시 컨텐츠에서 약속드렸던 게 다음 컨텐츠엔 고기 잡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가 아니었죠. 다음 영상에서 건강하게 다시 만나는 걸로 할게요. <laughs> 그 건강이 최고지.
지금 너무 건강해.
아, 너무 건강해.
그래서 미산지에서 꽝을 쳤고 저희 주변에 낚시했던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 다 꽝이었지? 저희한테 포인트를 양보해 주셨던 되게 마음씨 좋은 삼촌뻘 되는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은 뭐 의자에 앉아서 장타 쳐서 한 마리씩 따박따박 잡으셨어요. 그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. 포인트 양보해 주셔서 감사해요. 근데 저희가 장타를 못 쳐서 <laughs> 못 잡았어요.
그러니까.
미산지라는 데가 원래 배스 사이즈는 작아도 좀 잘 나오는 걸로 유명해요. 근데 수위가 너무 불안정하면서, 그지? 그냥 계속 빼고 있는 것 같아요, 물을. 그래서 상류 쪽은 아예 바닥밖에 없어서 상류에서는 아예 낚시를 못했고요. 배스들이 많이 불안정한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웬만하면 여긴 안 왔으면 좋겠는데.
미산지?
어, 너무 힘들어.
아, 미산지가 약간 애증의 미산지예요. 여기가 배스가 크지도 않고 입질이 많지도 않은데 주변이 너무 좋아요. 보시다시피 뒤에 식당, 옆에 카페 너무 이쁘게 돼 있고요. 일단 쉬엄쉬엄 휴식 겸 낚시 하기에 너무 좋은 곳이어서 배스가 안 잡힌다 안 잡힌다 해도 지금 뭐 이 년째 꾸준히 오고 있잖아. 근데 물이 이렇게 빠지면 내년 알짜리도 아예 없지 않을까 싶어요. 좀 불안해. 아, 이제 많이 날씨가 추워졌죠. 아마 다음 컨텐츠는 백패킹 컨텐츠가 아닐까 싶습니다. 날씨가 추워지면 이제 앓던이 타잔이랑 서구는 이제 백패킹 모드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산과 들로 섬으로 열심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뭐 섬을 가볼까? 굴업도도 땡기고.
굴업도는 굴 없어요?
굴업도.
굴업도.
굴업도니까 굴업도.
응. 굴 있으면 구리또지.
구리도.
응.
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쯤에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. 아, 다음 컨텐츠 아마 백패킹? 백패킹 컨텐츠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. 자, 건강한 가을, 겨울 준비하시길 바래요. 안녕.
아, 추워.
알?